또 봐야 되는 거야?
아무나 보는데야. 예리야 예리야 예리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여기서 봐. 엄마 이거 찍어줄게. 봐봐.
찍었어?
하나 둘
응?
아빠 지금 동영상이지?
응.
하나 둘 셋. 가만히 있어야지 이쁘게.
아니.
아니 이쁘게 해야지 그게 뭐야. 나와봐 재훈아.
개구쟁이네.
됐어요.
소관이다 소관.
이쁘게 표정 이렇게. 이게 좀 내려고 너는 그 아니 또 고개만 엄마 보고 아니 여기 보고. 사진 이게 뭐야?
좀 위험한데 어쩌지?
하나 둘
야 장난이야 진짜라니까 무슨 그런
짝퉁이야! 장난이야? 토끼 진짜야.
토끼 진짜야 귀때기 움직이는
살아 있어
어머
거 안 보이냐?
움직이잖아.
모형
진짜네.
어 진짜다 야 얘.
모형을 왜 갖다 놔 여기다가
어, 어.
근데 원래 저렇게 눈이 빨개?
엄마 저거 봐, 저거 봐.
애들이 눈 빨간 토끼들
뭐 이상해 보여. 어.
어 여기 모형
많아.
어?
있네 모형
눈 빨간 토끼들 많아. 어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?
모형이요 그래 모형 조심해 덤비껴 자고 있어 진짜지 그래 저거 어떻게 뭘 다 가짜해 다 가짜야 다 가짜?
이거 뭐 진짜야? 어 진짜야. 고양아. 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자, 눈 뜨고 자, 눈 뜨고 자.
예리야 예리 이제 울어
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있어.
아
어.
아 근데 토끼가 너무 예.
무서워.
에이 뒷간 뒷간 뒷간
아빠, 쟤 내가 내가 잘.
토끼가 너무 예쁘다 하얀 게.
뒷간 뒷간 어 새끼도 언제 있었어
두 마리 있었어.
어, 자기 아, 똥냄새.
여기 있어요
야!
어머 나는 저렇게 토끼 눈이 빨간 거 처음 봤어.
아빠 만지면 안 돼. 걔 문대.
토끼 눈이 원래 빨갛거든 고양이 진짜지 새끼 뭐 다
걔는 뭐야? 걔 진짜야 아니야?
진짜.
가짜려
어?
어, 엄마 진짜요?
다 진짜라고.
아니 저 고양이 진짜야?
그래요 자는겨 야, 야 토끼 토끼
어. 눈, 아니 눈 뜨고 있어요.
걔 진짜야?
원래 눈 야 토끼 눈 원래 다 빨간겨 그렇잖아
진짜요. 쳐다보고 있는 쳐다보고 있는 게 우리. 이모 더워 죽겠다고 일로 와보라고.
왜?
우와, 여기 새끼도 있어.
이모가 이모래.
새끼? 새끼가 어딨어요, 이모도?
들어가고. 고양이 보러 가자.
새끼.
고양이 어디 있어?
토끼 다 나왔다.
아, 저 빨간 거 옆에.
야, 거 뒤에 가지 마. 거기 물이 애기들 똥물이야.
여기 있잖아. 그래, 진짜 하늘에서 똥 나온 것 같아.
가자, 일로 와.
진짜?
야, 옆에 저쪽 저쪽 동네 가고 저쪽 동네 일로 와.
들어와.
언니 나도 나도.
어 깜짝이야 아니 저기 있어.
하는 무슨 저기요? 예리야 나와봐 언니 엄마 하나 찍어주게요 예리 얼굴 때문에 안 보인다 나와봐 빨리 가 잘했어.
됐어? 됐어?
아빠 아빠 나.
저기 봐. 왜? 왜?
머리.
야!
난 되기를 못하는 걸로.
근데 뭐 너무 쓸데기 없이 넓게 만들어놨지요?
야!
진짜요? 뭔 사진인데? 야 이리 와봐.
어, 어머머머.
어머머머머. 재훈아 일로 와봐. 재훈아 이리 와.
아저씨.
어, 야 그만해. 빨리 오늘 내밀어. 내밀어.
얼굴 안 들어가는 게 없어.
고개 더 내밀어 좀 더.
이모 안 돼요. 여기 너무 작아.
알았어 해봐 해봐 해봐. 자 이제 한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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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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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고개를 내밀으라 고개를. 어, 손 치우고
오.
손 내려.
손 치우고. 어. 오 하나 둘 셋.
콧구멍을 왜 커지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한 번 더. 하나 둘. 잘 봐. 눈 똑바로 뜨고 눈 똑바로 뜨고. 하나 둘 셋. 야 이.
재현이 얼굴 잘.
아, 똑같아.
됐어? 야 윤보야 올라와.
우친구 할머니랑 똑같아.
엄마 나 찍어줘 아빠.
어.
흑인 장군이냐 흑인?
아니에요.
봐봐, 재훈아 나와봐.
손 치워 손 손.
재훈아 나와봐.
아, 나 아
손 치워 내려.
너는 야 너는 머리 커서
나도 보여줘 엄마 나.
머리 밑으로 좀 내려.
머리 커서 안 들어가 윤예리 너는.
내밀어 야.
됐어. 손 내려. 하나, 둘, 셋. 여기 봐야지.
이게 장군.
얼굴 커서 얼굴.
됐어.
얘는 장군이야.
예리 올라가. 나와.
얘는 얼굴 커서 안 돼요.
얼굴 손 내려줘.
우와 멋있지? 장군 같지?
얼굴만 내밀고 보이면 안 돼요.
손 내리고 예리. 쟤 땀 좀 일으키지 못해 좀 해봐.
엄마.
아 지금 유난히 땀 흘린다.
살이 쪄서 그래. 살이 좀 붙여.
나와봐. 동해야 나와.
나와. 얼굴 붙여야지 얼굴.
얼굴 붙여.
얼굴만 이렇게 이렇게.
눈 찍지 마.
찍어달라며.
손 내려. 손, 손 내려.
먼저 하고 있어.
손 치워 손 손 손.
손.
됐어. 어 됐어 됐어.
윤보야 나오라고 해.
윤보이 나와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어이 제일 멋있다 야.
나와.
제일 예쁘다 야.
아우, 얼큰이야, 얼큰이.
장, 야, 장, 장군은 이빨 보이는 거 아니야.
잠금아.
야 이모부 찍는데 이모 봐라 찍어라.
안 찍어요.
왜 얼굴 안 돼서?
거기 여기서 꽂혀.
가자. 되나?
어떻게?
내밀.
해중대 가.
니 오빠 찍어서 어때야?
뭐하냐?
찍어줘.
예리야, 일로 와.
찍어줘.
하나, 둘, 나와, 재훈이. 하나, 둘, 셋.
얼굴은 작은데 몸은 커.